자, PT라는 게 원의 접선이고 점 A라는 것이 접점이다. BT라는 것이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자, 근데 여기서 70도, BAT가 70도일 때라고 했지. 자, 그럼 C와 A를 연결하게 되면 당연히 얘고 70도, 70도 나오게 될 거고, 얘는 당연히 90도, BAC가 당연히 90도 되면서 얘 당연히 몇 도? 20도. CPA 이 각의 크기 물어봤네. 얘 같은 경우는 얘랑 외곽 삼각형 이 각과 20을 더하니까 70. 아, 그럼 얘는 50. 그 다음에 CBA 그 20도였죠. 계산하면 30도. 정답은 4번. 14번 보면은 자, 얘가 40도. 그럼 요렇게 이등변 삼각형 나오게 돼야겠죠. AP와 BP의 길이가 같으니까 180도에서 48을 빼면 132, 66도, 66도. 얘가 66도라는 건 얘가 쳐다본 형과 접선 이룬각이니까 얘도 66도. 자, 근데 여기에서 어떤 얘기 나오고 있다? 이거 이 각의 크기 당연히 X 돼야겠지. 여기 X가 될 거야. 얘가 쳐다보는 형과 접선 이룬각이니까. <coughs> 근데 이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도 당연히 X가 되겠죠. 아, 그러면 여기 얘를 얘기하면 되겠네. 아, 2x 더하기 66이 2x 더하기 66이라는 것이 얼마가 된다? 180도. 2x라는 것이 114도. X의 값은 57도. 그래서 정답은 2번 되겠지. 자, 15번 보게 되면 여기서 X랑 Y 값을 구하시오. 정각형이라고 했고 한 내각의 크기는 당연히 108도. 자, 그럼 이 같은 경우에는 36도. 자, 그럼 36도 나오고 그 다음에도 36도. 그 다음에 얘도 또 뭐 36도 나오게 되겠지. 자, 108도라고 얘기한 녀석에서 36을 뺐으니까 얘는 72도 될 거고, 따라서 x의 값도 72도 되겠죠. X가 72, y가 36, 둘이 더하면 108. 1번. 16번 보게 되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시오. 자, AB와 CDA가 평행하고요. BAT의 각의 크기와 그 다음에 QTC의 각의 크기가 같다? 같을 수가 없죠. 얘 같은 경우 선을 그어주게 되면 얘가 쳐다보는 형과 접선 이론가 이거거든. 얘가 얘랑 같은 건 아니지. 정답은 2번 되겠지. 17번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어두운 부분이 두 군데가 있게 되고요. 자, 이 두 군데를 구하라.